안녕하세요, 달콩이 분들, 별콩입니다. 그동안 이사 준비로 돈을 아낀다고 취미류에 돈을 거의 안 썼는데 나눔이 왔어요. 우편비를 받는 나눔이었는데 두 분에게 신청했던 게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우선 택배 봉투니 가위로 쭉 잘라주고 하나씩 살펴볼게요. 분홍색이 가장 눈에 띄니 열어봤는데 데이지원님 거였습니다. 두 번째는 까만너구리님 할로윈 이벤트 보상과 세 번째는 빼빼로데이 나눔이었어요. 우편비의 경우 데이지원님은 천 원, 할로윈은 무료, 빼빼로데이는 이천 원이었습니다. 우선 한 번씩 보여드리기 위해 까너님 건 잠깐 내려두고 데이지원님 걸 볼게요. 데이지원님 거나 까너님 거나 지인분들도 참여해서 받은 걸 다 봤는데 거의 랜덤이었습니다. 같은 도안도 있었지만 거의 겹치지 않아서 장수가 많은 인스는 반씩 나눠 가졌어요. 전 김펄님 인스 삼 종, 핫비님 인스 일 종, 소품 인스, 도무송 이 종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김펄님과 핫비님 두 작가분의 그림을 좋아해서 무척 좋았어요. 다음은 까너님 물품들을 보겠습니다. 정사각형 배경지는 빼빼로데이 나눔 물품인데 할로윈 인스랑 같이 쓰기 좋았어요. 금박은 알파벳과 숫자로 거의 다 받으신 것 같습니다. 이제 쭉 인물 인스들이에요. 인물 인스는 현재 여기 있는 인스들 재고를 없애는 중이신 건지 많이 받은 인스들이었습니다. 빈티지 인스 또한 이미 여러 번 받은 인스가 보였는데 거의 다 써서 오히려 좋았어요. 진아님 인스 보고 놀라서 멈칫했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할로윈은 할로윈 인물 인스 일 셋과 인물 인스 이 종, 그리고 배경지가 왔어요. 나머지는 얘기는 이미 블로그 후기에서 적어서 넘어가고 바로 텐바이텐 언박싱을 하겠습니다. 이때 텐바이텐을 사기 위해 정말 오래 고민했어요. 바로 할인 쿠폰들과 마일리지 그리고 할인 혜택에 눈치가 있었습니다. 우선 십일월 달 생일이라 생일 쿠폰이 있었고 마일리지 또한 출첵 이벤트가 있었어요. 생일 쿠폰은 사만 원이 넘어야 사용이 가능했는데 무려 오천 원 할인이라 놓칠 수 없었습니다. 거의 이 주가량 넘게 장바구니에 물품들을 넣었다 뺐다 하는데 또 할인이 끝난 것도 있었어요. 되도록이면 최소 구매 가격을 딱 맞춰 사고 싶어서 내내 머리를 싸맸습니다. 한번 사게 될 때 구매 목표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에어팟 파우치였어요. 겸사겸사 돈도 맞출 겸 그주에 할인했던 비온디 다이어리 이 종도 구매했습니다. 첫 번째는 돈 맞추려고 마지막에 끼워 넣은 건데 마음에 들었어요. 다음 씰스는 제가 좋아하는 메이커의 슈아틀리의 제품입니다. 요즘 핸디 다이어리를 쓰다 보니 아주 아주 작은 스티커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요즘 또 날도 쌀쌀해져가니 상큼한 것보다 감성에 끌렸습니다. 좋아하는 메이커이자 테마인 비온디의 팔 비트 씰스도 사고 캘리그라피 씰스도 사고 감성이 넘쳐나는 슈어틀리 온포인트 시리즈도 구매했어요. 가격을 맞춘다고 시리즈 중에 두 개만 구매했는데 그나마 잘 쓰일 것 같은 것으로 골랐습니다. 대망의 구매 목표였던 에어팟 파우치예요. 보통 포장까지는 다 안 뜯었는데 이건 오래 기다렸던 거라 구경까지 해주겠습니다. 뒷대지는 당연히 오려 붙여 구매 다꾸에 써야 하니 버리지 않아야 해요. 다만 손으로 잡아뜯는 게 아니라 가위로 자를 걸 그랬습니다. 달고나닌 건 제가 문덕 초기 때 정말 좋아했던 곳이라 팬심의 마음으로 샀어요. 색상이 다소 칙칙하게 나온 것 같은데 이미 후기에 그런 얘기들이 많아서 감안했습니다. 일단 제가 좋아하는 색상인 흑, 백, 적이 다 들어가서 좋았어요. 작은 주머니는 에어팟 이염방지라는데 사실 그런 거 신경 안 써서 신기했습니다. 이염이 생기기도 하고 그걸 신경 쓰기도 하구나 하고요. 펜은 다이어리 이만 원 이상 구매 시 사은품으로 주는 건데 스탬프가 달렸습니다. 스탬프 펜을 받거나 마일리지를 받을 수 있었는데 당분간 또 안 살 것 같아서 펜으로 했어요. 다 같은지 모르겠지만 저는 체리 스탬프네요. 사용되지 않을 뒷대지 안쪽 면을 찍어봤는데 빨간색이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사이즈도 귀여운 게 제 체크리스트에 써도 딱일 것 같아요. 다음은 기다림 반, 긴장 반이었던 다이어리입니다. 구매하기 전에 상세 페이지와 후기를 꼼꼼히 보는 편이긴 하지만 허술하기도 해요. 혹시라도 놓친 게 있어서 내가 실망이라도 할 부분이 생길까봐 긴장했습니다. 제본 다이어리는 그동안 링과 제본들을 써보면서 다시는 안 사야지 했는데 사버렸어요. 제본들을 쓰면서 겪은 부품에 따른 링 안 닫힌 문제가 비온디 거는 괜찮아 보였습니다. 일단 표지도 세 개로 다양했고 링 부분이 다른 다이어리들보다 훨씬 길었어요. 표지 넣는 건 위로 넣으면 됐는데 일단 그걸 못 봐서 책날개를 빼서 넣으면 되나 하고 봤습니다. 위에 공간이 있으니 힘들게 책날개 빼지 마시고 위로 표지들을 넣으면 돼요. 내부는 깨끗한 무지로 되어 있고 이 다이어리 시리즈 내에서도 모눈 등 다양했습니다. 모눈이나 먼슬리, 위클리는 형식이 정해져 있어서 자유로운 무지를 좋아해요. 무지도 색상이 연두색과 보라색이 있었는데 네잎클로버가 예뻐서 연두로 했습니다.
다음은 작은 사이즈 다이어리도 볼게요. 이 다이어리는 텐바이텐 전용으로 나온 게 있고 기존 판매권이 있습니다. 장바구니에 담을 땐 기존 다이어리 할인이 끝나서 이걸 담았는데 구매할 때 다시 할인하더라고요. 그걸 체크하지 못해서 그냥 돈 좀 더 주고 사게 되었습니다. 내지는 먼슬리를 포함해 무척 다양했어요. 이미 먼슬리를 쓰고 있는 게 있어서 그 이후부터 쓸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일단 고민을 해야 합니다. 다음 속지들은 모눈과 무지로 무난했는데 다음이 제 구매 욕구를 부른 속지예요. 레터링이나 구겨진 종이 패턴이나 폴라로이드 등 독특했습니다. 특히나 제가 정사각형 사이즈를 좋아하는데 다이어리 사이즈가 백십오 밀리미터 제곱이에요. 기존에 너무나 잘 썼던 데이지님 다이어리가 백사십칠 밀리미터인 걸 생각하면 훨씬 작습니다. 무지 다이어리는 백오십 밀리미터로 데이지님보다 삼 밀리미터 크고 아래 비온디 링 제품보다 훨씬 커요. 비교하려고 꺼내봤는데 하얗다 보니 잘 안 보여서 당황했습니다. 마침 데이지님 컬러 속지가 있어서 차례대로 비교해줄게요. 삼 밀리미터 차이라 제본 다이어리와는 그렇게 차이가 안 나죠? 링인 레코드 다이어리와 비교하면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납니다. 아무래도 다꾸를 하다 보면 가끔 작은 곳에도 하고 싶기 때문에 다양하게 구비하는 편이에요. 앞으로도 다양한 곳에서 다양한 다꾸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해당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설명 참조에 링크들도 둘게요. 영상을 시청해주신 달콩이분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별콩이었습니다.